어, 오늘은 좀 오래된 기종인데 씨브이 사십 권상기의 그 모타 측 앞쪽, 앞쪽 베어링을 교체하는 공사를 동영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일단은 뿌리놓기 큰 거, 그 다음에 좀 작은 거 여기 있고, 혹시 몰라서 유압 유출기, 네, 유출기도 이렇게 지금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뭐 스냅링 뺄 거 두 개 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기계실이 조금 뭐 수직 사다리이기 때문에 요 로프를, 네, 로프를 이용해 가지고 매달아서 끌어올려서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기계실에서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아, 기계실이 아, 상당히 수직이라서 어마어마하게 높네요. 높고 좀, 좀 위험합니다. 위험해. 예, 기계실 왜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지금 높습니다. 기계실이. 끝내릴게!
그리고
자, 요게 씨브이 사십 참 오래된 권상기인데, 이 권상기의 앞쪽 베어링, 이쪽에는요 앞쪽 베어링이 소음이 난다고 해가지고 베어링 교체 공사하러 왔습니다. 참 추억의 씨브이 사십. 네, 이렇게 참 씨피가 참 보면 볼수록 참 정이 안 가네요. 씨브이 사십은 참 빨리 기종 변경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훈앤정입니다. 오늘은 베어링 교체하러 왔습니다. 모터 앞쪽 베어링인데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볼트가 이탈되지 말라고, 빠지지 말라고 여기 휘어놓은 건데 이걸 일단 펴주시기 바랍니다. 해주고 임팩으로 풀어주시고, 또 주시고. 소황이 참 크네.
교체한 것 같은데 이걸 한번, 그지?
네, 한번 교체했던 것 같아요.
교체했던 것 같아.
아, 얘도 저거 발라놨구나, 한 줄이다.
떨어진다. 그렇지. 자, 죄송.
요거는 저희는 망치로 치지 마시고 뿌리 넘기로 해도 되는데 저희는 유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벌려. 벌려. 아니, 아니, 벌렸다가 이거 안, 안 들어가잖아.
됐어?
됐어.
그지?
응. 자, 자, 자.
나오지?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됐어, 오케이, 됐어.
나오지?
응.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슬슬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음, 뭐야. 이게 있었는데
저거 나중에 한번 보고. 누가 이거 꺼내놨는데?
맞아.
키는 같이 빠졌지?
안에 있어.
오케이. 얘도 잘 빼야 되는데.
어.
나온다. 하나, 둘, 됐어, 됐어.
간다! 오, 잘 빠진다, 오늘.
어, 이게 안 빠져가지고 끝에서 안 빠진다.
안 빠지지?
끝에서 안 빠져.
잠깐만.
볼트에다 대지 말까?
볼트에다 해야 될 것 같아.
그래?
응, 그래야 고장이 안 나. 한두 바퀴 풀러 놓고 뒤로 바꿔 푸는 다음에 이쪽으로. 그 여기 보시면 풀르기 전에 기하기를 해놨거든요. 이쪽 모다 측하고 앞쪽 카바 측하고 표시를 해두는 게 나중에 낄 때 안 헷갈리죠. 그나마 이 팬이 있는 데는 상관이 없겠지만 이 팬이 없는 원형 타입은 꼭 기하기를 해두세요.
기하기 필수입니다. 기하기. 네, 이렇게 지금 표시가 팬이 있어서 그런데 요즘 거는 팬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 팬 없는 타입들은 그 동그랗잖아요. 다 똑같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기하기 표시해서 딱 원래 그 조립됐던 그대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처음에 원판 뺐고 엔코더 뺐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뺄 차례입니다.
좀 유식하게 봐야
정지. 자, 지금은 자키 볼트를 좀 이용해서, 예, 이렇게 탭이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돼. 탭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 자키 볼트를 이용해서, 어, 밀어서, 예, 볼트를 조임으로 인해서 바깥쪽으로 저 뚜껑을 밀어내는, 예, 그런 작업을 해서 이제 빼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 균일하게 이쪽 한번, 저렇게 이쪽에 또 한번 이렇게 지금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틈이 벌어지고 있죠? 저렇게, 저렇게, 네.
여기 찍었지?
자, 이렇게 뚜껑까지, 네. 자, 뚜껑까지 걷어냈습니다. 네, 이제 베어링 한번 돌려줘 보실래요? 약간 드륵드륵하네.
가까이 대고 소리가 나갔죠?
어우, 막 갔어, 막 갔어.
이게 구형 지금 바로, 바로 뺀 베어링이고요. 이게 신자재인데요. 여기 보면 육삼일일 U가 있지요. U 같은 경우는 요 내부의 케이스가 플라스틱입니다. U가. 그리고 Z는 쇠로 되어 있습니다. 그 차이점이고요. 이게 소음이 지금 많이 나요. 그 쇠, 쇠 같은 경우는 아무 소음이 안 나죠.
네.
자, 이거를 치부할 때 그, 그냥 치부하시지 말고 요 내경에 열을 가해 가지고 그 다음에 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청소부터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앞에는 다 청소를 이렇게 더블유디로 깨끗이 닦아냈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를 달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폐자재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대략 한 이 분 정도 달구면은 보통 요 쇠는 팽창이 되니, 되니까
얼마나 달굴까요? 달구는 시간 한 이 분 정도. 네. 이 분 정도 달구도록 하겠습니다.
토치, 토치는 코베아입니다.
아, 토치는 코베아.
네, 코베아.
토치는 아, 코베아.
코베아. 가스는
맥스. <laughs> 가스는 맥스 부탄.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토치를 안쪽 면에다가 돌려가면서 이렇게 이 분가량, 이 분가량
그리고 이걸 너무 많이 달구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그리스들이 다 녹아가지고 흘러내리게 되거든요. 주의점은 너무 많이 달구지 마세요.
흘러내려서 한쪽으로 뭉칠 수가 있겠죠?
네네.
이렇게 달구실 때는 폐 베어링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서 돌리시면은, 어, 수월하게 잘 돌아가고, 어, 잘 이렇게 좀 할 수가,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용해서 자, 다 달궜고요. 자, 이렇게 끼면 쑥 그냥 뭐 힘, 아까는 뿌리 놓기로 뺐지만 지금 이렇게 그냥 쑥 들어갑니다. 왜냐면 쇠가 열에 팽창이 돼서, 예, 좀 벌어졌죠. 좀 넓혀졌죠. 안, 안 내경이. 그래서 이렇게 식을 때까지 살살 살살, 너무 세게 말고 살살 돌려주면,
처음에 망치로 치면은 여기 대략 들어가거든요. 볼트 끼실 정도로만 치시고 이제 임팩을 이용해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조이실 때는 대각으로 한 번씩 더 꽉 조여주세요.
그래서 이제 조이면 들어가겠다. 자, 이제 엔코더를 지금 꼈습니다. 엔코더는 이게 좀 오래된 거라서 이게 빼다가 불량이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최대한 그 충격에 민감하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해서 좀 그 조립을 할 수 있도록 다시 하셔야 돼요. 분해도 마찬가지지만 조립도 최대한 조심하셔서 예, 그 조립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지금 모터 피지잖아, 그지?
네.
엔코더 쪽에 피지가 없는 타입이라서 모터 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저 엔코더도 지금 판 없습니다. 이제 너무 오래된 이제 기종이라서 이게 지금 여기도 마지막 이제 정밀검사 마지막 연차 받으면 아마 자, 이렇게 엔코더 다 치부했고요. 자, 엔코더 다 꼈고, 그 다음에 이제 플라이휠 꼈습니다.
사장님, 저거 뭐야?
예, 마무리로 볼트 빠지지 않게 볼트만 마무리하면 치부하면은 다 이제 작업이 끝납니다. 자, 치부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볼트 쪽으로 이렇게 철핀을 휘어서 볼트가 더 돌아가지 않도록, 예, 돌아가지 않도록 회전을 하다 보니까 볼트가 어느 순간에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지금 볼트를 휘어, 어, 철판을 휘어서 볼트에 맞춰가지고 돌아가지 않게끔 방지하는 목적에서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 베어링은 다 마쳤고요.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팬 부착하고, 어, 팬 부착하고 한번, 어, 소음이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보다. 자, 작업은 다 완료됐고요. 자, 운행 소음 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어?
어, 예, 상당히 조용해졌네요. 팬 소음 빼고는 예, 상당히 조용해졌습니다. 예, 이상 베어링 교체 공사 끝났습니다. 자, 정부장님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훈행정, 훈행정 베어링 공사 끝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laughs>
어색해. <laughs> 어색해. 다시 한번.
뿌잉뿌잉.
아, 아직도 씨브이 사십이 있습니다. 저희 현장에는 아직도 씨브이 사십 현장이 있어가지고 아직도 층고 운전할 때 논편집을 하고 요렇게 생긴 아주 오래된 권상기인데 소음이 납니다. 소음이. 자, 한번 다운 한번 해볼게요. 다운. 자, 요렇게 지금 권상기 모터 앞쪽에서 소음이 지금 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업보하면 더 심하게 납니다. 자, 업부. 아, 너무 심하게 나죠? 자, 올렸던 짐을, 네, 공사 도구를, 아, 이렇게 수직 사다리가 상당히, 네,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게 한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한 오 미터 되겠네요. 오 미터. 자, 저렇게 짐을 쭉 내려서, 자, 마무리 했습니다. 이제 공구도 다 챙겼고.